사실 오늘 법무부 장관 박성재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 심판이지만 온 국민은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일이 언제일지 그것이 가장 큰 관심사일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구한다는 구국의 심정으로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께서 하루라도 빨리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기일을 지정해 주실 것을 주제와 관련 없지만 제가 간곡하게 요청드리고 호소드립니다.
청구인 측에 묻고 싶습니다. 정녕 본건 탄핵소추 의결서에 법무부 장관을 파면시킬 만한 내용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본건 탄핵소추를 의결한 것이 맞습니까?
대한민국 헌법이 항상 옳았던 것은 아닙니다. 어, 우리 헌법이 부끄럽게도 독재 정권을 수단화 합리화하는 데 악용되기도 했습니다. 발췌개헌, 사사오입개헌, 그리고 독재자의 영구 집권을 꿈꾸게 했던 유신헌법, 그리고 국보위를 정당화시킬 수 있었던 오공의 헌법 등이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헌법은 이러한 부족한 헌법과 달리 국민들의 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으로 피로써 쓰고 정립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헌법입니다. 유월 민주항쟁을 통해서 우리는 대통령 직선제를 쟁취할 수 있었고, 그리고 국정감사가 부활했고, 바로 이곳 헌법재판소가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이고 모든 법의 으뜸은 헌법입니다. 국민 각자 개개인이 의견과 주장이 다를 때 대한민국은 이 방향으로 가라 라고 정해놓은 대국민 합의문서가 바로 헌법입니다. 저는 비법조인이지만 대한민국 헌법을 사랑합니다. 헌법도 백 번 이상 읽었고 한 조항 한 조항에 담긴 헌법의 뜻을 가슴 깊이 <clears throat> 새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을 한마디로 정리하기는 어렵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 기본권 보장, 삼권 분립, 그리고 인권 옹호 등 헌법 정신 내세우는 앞머리의 정신이라 생각합니다. 그러해서 헌법에 적시된 순서도 헌법 전문, 총강, 국민의 권리와 의무, 국회, 행정부, 법원 순서로 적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국민의 기본권과 국회의 역할은 매우 소중하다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의, 헌법이 다른 나라와 달리 특별하게 규정하고 있는 조항이 바로 팔십육 조 삼 항, 팔십칠 조 사 항입니다. 현역 군인은 국무총리가 될 수 없고 현역 군인은 국무위원이 될 수 없다는 조항입니다. 그만큼 우리 헌법은 군부독재의 아픈 역사를 치유하기 위해서 전 국민이 노력해서 피로 써서 만든 조항들이 헌법 곳곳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칠십칠 조 일 항은 전시, 사변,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라면 계엄을 선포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백삼십 개 조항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헌법 제십일 조와 헌법 제팔십사 항은 모순 관계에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했지만 유일하게 대통령은 내란과 외환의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는 형사소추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대통령에게는, 일 인에게는 헌법적 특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런 헌법적 특권이 있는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내란과 외환의 죄를 저질렀을 때에는 헌법 제십일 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정신에 따라 처벌되고 탄핵이 돼야 되는 것은 우리 헌법이 규정한 정신입니다. 이런 면에서 내란 우두머리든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든 내란 선, 내란 부하 수역자든 아니 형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내란 선동자든 이 헌법 정신에 따라서 준엄하게 처벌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피청구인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누구보다 다른 부처의 장관보다 이런 헌법 정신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다른 장관보다도 이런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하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정말 목숨 걸고 반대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많은 아쉬움과 부족함이 있습니다. 법사위에서 자주 만난 사이지만 이렇게 헌법재판소에서 얼굴을 마주 대하고 있는 저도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정은 정이고 법은 법입니다. 헌법 정신에 따라서 피청구인 박성재 법무부 장관을 파면해 달라고 요청하는 제 마음도 많이 불편합니다. 그러나 내란은 내란이고 또 내란에 직간접적으로 연루되었다면 헌법에 따라서 준엄한 파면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에서의 증언감정법 제사조 일 항은 직무상 비밀이라고 하여 자료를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법적으로 못 박아놓고 있습니다. 다만 군사, 외교 등에 관한 것은 예외로 그 부처 장관이 성명을 하였을 경우는 예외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비단 법무부 장관뿐만 아니라 다른 부처 장관들에게도 제가 법사위에서 여러 차례 묻습니다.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때도 물었습니다. 자료 제출을 하지 않아서 그 본인에 대한 자료가 군사에 관련된 거냐? 아니다. 외교에 관련된 거냐? 아니다. 북한에 관련된 거냐? 된 거냐? 아니다. 아니라면서 왜 안 내냐? 그럴 때마다 이러저런 핑계를 대고 자료 제출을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국회의 관행으로 자리 잡고 법률보다 더 위력한 권위를 갖는다면 헌법에서 규정한 국회의 권위는 과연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헌법재판소에서 바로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회의원 십여 년 하면서 국회 본회의장에서 국회의장이 의결하지 않고 본회의장을 박차고 나가는 국무위원을 처음 봤습니다. 국회는 국회 개인에 대한 명예와 개인에 대한 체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헌법기관으로서 국회의 역할이 있는 것이고, 행정부의 국무위원들은 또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범위 내에서의 권한과 태도가 있을 것입니다. 공무원은 국민에 대해서 무한한 봉사자라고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고, 성실 의무, 정치적 중립 의무도 다 헌법과 법률에서 정한 지켜야 될 규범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사실을 명백하게 인지하였을 법무부 장관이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는 그런 행위를 하였을 때 과연 그것을 제지하고 헌법에 맞게 언행을 하라고 판결할 수 있는 곳은 헌법재판소가 유일합니다. 나라가 매우 혼란스럽고 불안과 공포 속에서 하루하루 국민들의 삶이 허리가 꺾여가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재판관님들께서도 너무나 잘 인지하고 목도하고 계시다시피 헌법재판소로 이곳을 둘러싼 수많은 혼란과 갈등이 존재합니다. 그것이 눈에 보이는 헌법재판소를 둘러싼 갈등만이 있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곳곳에서 전 국민이 대통령 윤석열의 내란 사태로 그 이후로 너무나 심한 고통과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사실 오늘 법무부 장관 박성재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 심판이지만 온 국민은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일이 언제일지 그것이 가장 큰 관심사일 것입니다. 피청구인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 대한 파면을 포함해서 대한민국을 구한다는 구국의 심정으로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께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어여삐 여기셔서 하루라도 빨리 탄핵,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기일을 지정해 주실 것을 주제와 관련 없지만 제가 간곡하게 요청드리고 호소드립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너무 힘듭니다. 재판관님들께서도 그 중압감과 고통에 괴로우시겠지만 더 큰 고통을 안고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는 국민들을 위해서라도 법무부 장관을 포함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도 서둘러 주실 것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간곡하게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피청구인 측에서 십 분 범위 내 최종 의견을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청구인 법무부 장관 박성재입니다. 우선 피청구인에게 진술할 기회를 주신 재판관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평소 나름 모범적으로 공직생활을 해왔다고 자부하고 있었는데 이 탄핵 심판정에 서게 된 것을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무릇 탄핵은 국가에게는 그 소추 의결 자체로 고위 공직자의 직무가 정지되고 대행체제로 운영될 수밖에 없어 국정 공백 내지 정부 기능의 장애를 초래하게 되고, 공직자 개인에게는 소추가 결의되었다는 사실 자체로 불명예스럽고, 나아가 그 소추가 인용되면 그 직에서 파면되는 결과 외에도 연금 등 여러 가지 권리에 엄청난 불이익이 따르게 됩니다. 이러한 중대한 의미를 가지는 만큼 국회의 탄핵 소추는 충실한 조사와 증거 수집 절차로 신중하고 엄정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나라 탄핵심판 제도는 사법 절차나 징계 절차에 의한 처벌 징계가 곤란한 사람들에 대한 보충 보완적 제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 심판이 아니라 규범적 심판 절차를 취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러므로 소추 및 심판 절차에서는 증거에 근거한 판단을 하여야 합니다. 우리 헌법재판소도 그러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국회 역시 증거로 입증 가능한 탄핵 사유에 대하여 소추 의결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본건 탄핵 소추 의결에 있어서 국회는 사실 확인을 위한 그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오늘 여기서 소추 의결한 지 백 일이 되었는데 그 소추 사유 중 하나인 장시호 관련 자료 미제출과 관련해서 국회의원들께서 그 자초를, 자료를 받았는지 여부를 확인 이제 하겠다고 합니다. 즉 본인에 대한 국회의 탄핵 소추는 국회 차원의 별도의 조사나 증거 수집 절차 없이 비상계엄이 내란이며 침묵은 공모라는 궤변을 주된 탄핵 사유로 삼았고 구체적인 헌법, 법률 위반 행위조차 제대로 특정하지 않은 채 소위 카드라식 의혹 제기에 불과한 언론 기사들을 증거로 첨부하였을 뿐입니다. 소추 당시 탄핵 사유를 입증할 구체적 증거는 없었으며 현재까지도 없습니다. 이렇듯 탄핵 사유를 뒷받침할 만한 아무런 증거가 없음에도 국회법에서 정한 조사 절차마저 생략한 채 이루어진 이건 탄핵 소추는 소추 절차 자체가 국회법에 위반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만약 국회 측이 국회법에 규정된 탄핵 소추를 위한 조사 절차는 임의 규정이고 재량사항이므로 관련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되고 탄핵 소추권은 국회의 권한이므로 증거 없이도 소추 가능하다고 주장한다면 이는 이제껏 검찰의 처분이나, 처분이나 정부의 재량행위에 대해서 권한 남용이라며 문제를 삼아온 국회의 입장과 사뭇 다르다고 할 것입니다. 바로 내로남불입니다. 헌법재판소는 그러한 국회의 주장을 배척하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향후에도 아무런 증거도 없이 탄핵소추권 행사를 남용하는, 이를 조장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국회의 졸속 탄핵소추는 탄핵 인용 즉 파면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고위공직자의 직무정지, 이를 통한 국정 공백 내지 마비를 초래하기 위한 의도로 제기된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명백한 탄핵소추권의 남용으로 각하되어야 합니다. 탄핵소추권이 국회의 권한이라고 다수당의 의도대로 다수결에 의하여 탄핵소추권을 남발하는 것은 다수결의 원칙을 악용한 다수의 전제정치이자 다수의 폭정입니다. 다수에 의한 전제정치가 민주주의가 처할 최고의 위험이라고 많은 석학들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헌법재판소가 신속한 각하 결정으로 이러한 국회의 폭정에 제동을 걸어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헌법재판소가 민주주의와 헌법 가치를 수호하여 줄 것으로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국회의 탄핵소추 의결로 법무부 장관의 직무는 바로 정지되었고 일 회 변론 기일까지 거의 백 일이 흘렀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절차가 지연되는 동안 국회는 자신들이 의도한 탄핵소추의 목적을 이미 달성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청구인 측에 묻고 싶습니다. 정녕 본건 탄핵소추 의결서에 법무부 장관을 파면시킬 만한 내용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본건 탄핵소추를 의결한 것이 맞습니까? 본건 탄핵 청구는 내용 자체로 헌법 및 법률 위반 행위라는 탄핵 사유를 구비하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증거법상으로도 객관적 증거라고 볼 수 없는 의혹 제기성 언론 보도만으로, 그리고 의원들의 일반적, 일방적인 주장이 담긴 회의록만으로 증거 없이 탄핵소추를 진행하였습니다. 즉 사실 인정을 위하여 심리의 대상이 될 만한 증거는 애당초 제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구인 측이 탄핵 사유로 내세우고 있는 비상계엄을 통한 내란 공모 및 동조의 점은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바로 내란 행위이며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를 저지 못한 것이 바로 내란의 공모라는 내란 동조 공모라는 논리의 비약에서 출발하였습니다. 그러나 헌법에서 예정하고 있는 비상계엄의 선포가 바로 내란 행위라는 것은 법리적으로도 있을 수 없는 궤변이고 관련자들의 국회에서의 증언 그리고 검경 수사 과정에서 제가 공조, 공모, 동조했다는 사실을 인정할 증거가 없음이 이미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언론 보도를 근거로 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자 안가 비상계엄 모의와 동부구치소 구금시설 마련 지시 역시 같은 과정을 통해 전혀 사실이 아님이 이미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동부구치소 관련은 해당 언론이 오보라며 정정보도까지 하였습니다. 청구인 측은 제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못했다는 황당한 주장도 하는데 도대체 제가 어떤 행위로 누구 편을 들었다는 말입니까?
또한 저는 정당한 사유 없이 국회의 자료 제출 요구를 거부한 사실도 국회를 경시한 사실도 없습니다. 관련 법률과 법원 판례에 따라 국회의 자료를 성실히 제출하였고 또 필요한 설명도 다 해드렸습니다. 제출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우리 직원들이 직접 찾아가서 설명도 하기도 하였습니다. 제안 설명을 하는 국무위원에게 소리치고 삿대질하는 국회의원을 쳐다보았다는 것이 국회의 경시 태도입니까? 제안 설명이 끝나고 더 이상 질의를 할 수 없는 상황인 투표가 시작된 상황에 이석한 것이 국회를 경시하였다는 것입니까? 어느 조항에 국무위원은 투표가 끝날 때까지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있어야 한다는 규정이 있습니까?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국회의 탄핵 소추 의결서를 아무리 살펴보아도 저희 어떠한 행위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다는 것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거듭 강조하건대 본건 탄핵 소추는 오로지 법무부 장관의 직무정지를 목적으로 이루어진 국회의 권한 남용입니다. 다수결 원칙에 편성하여 법을 악용한 다수당의 폭거에 불과합니다. 아니면 말고식으로 제기되는 이러한 국회의 후한무치한 정치적 탄핵소추, 즉 국회의 권한 남용을 그 피해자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당사자인 공직자들입니다. 두 번째로 무용한 절차를 진행해야 하는 헌법재판소입니다. 그리고 그 무용한 절차에 혈세를 부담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피해자입니다. 정말 있을 수 없는, 있어서도 안 되는 국가 역량의 낭비입니다. 그럼에도 정작 국회는 그 어떠한 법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해 많은 수억 원이 넘는 국회 측 대리인 비용까지 국민들이 혈세로 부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불의이며 국고 손실 행위이자 헌정질서 문란 행위라고 할 것입니다. 이제는 헌법재판소가 기각 결정이 아니라 각하 결정으로 국회의 불법을 선언함으로써 헌정질서를 바로잡아야 할 때입니다. 법의 지배가 아니라 법을 이용한 지배로 흐르고 있는 국회의 폭거에 제동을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부디 신속한 각하 결정으로 국회의 남용에 적절한 제동을 걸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변론을 종결하겠습니다. 선고기일은 추후 지정하여 양측에 통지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더욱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